예, 수업 시작했습니다. 예. 아, 예, 드디어 그, 아, 이 강의 달라졌는데, 이 칠 강이네. 아까 육 강이었고, 이거 뭐, 어, 칠 강은 이제 그 드디어 이 초구, 초구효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초구. 그, 건괘 전체는 원형이정이에요. 원형이정 가지고 이 계속 이 파장을 이루면서 밀어붙이는 거, 아주 구세게 밀어붙이는 기운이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 이 건괘가 작용하는 건 뭐냐면, 그 세세하게, 그런 데 가서 세세하게 작용하는 것은 여섯 개의 형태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이 여섯 개 형태로 작용하는 것은, 사람은 거의 누구가, 용은, 이 용이란 것은 이 변화가 굉장히 많다는 거, 무한 변화, 변화가 많다는 건데, 이 무한한 변화를 갖다가 통해서 자기 뜻을 펴기 위해서는 이러한 단계의 과정을 겪어야 된다면서 초여에부터 상구역까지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건괘의 원형 이전 큰 틀의 변화인데, 그것이 이 상황마다 시공의, 요거는 시공이 다르니까 그 시공의 상황마다 각자 살아가면서 삶에서는 그 다 시공이 다른데, 그 시공이 다르다는 것은 한 개인으로 말하면 이게 만약 십 대 같으면 이십 대, 삼십 대, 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하면은 오십 대 가장 활동적인데, 요 구오효 이거는 뭐냐면, 구오효는 이거 가장 중심이 되는 거죠. 요즘 말하면 왕이 되기나 대통령이 되기나 사장이 되기나 또 집으로 말하면 부가 되는 거죠. 가장 기준점이 된 거죠. 가장 기준점인데, 이 기준점에 되더라도, 이 기준점이라도 이거는 초요에서부터 변해 가서 이 효에 도달해야만이 이 자리의 상황을 정확히 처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각 효마다 앞으로 하겠지만도 이 초효에서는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해서 이후에서는 드러나서 그 공부한 걸 갖다 한번 펴보기도 하고, 사묘에 가서는 이게 이제 네 괘에서 상궤 올라가는 건데, 올라가기 위해서 이때는 새로운 비약을 했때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반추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전전긍긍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효에서 오효, 오효, 오효는 사효는 이제 완전히 인정받은 상황일 때 이때는 진퇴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뛰쳐나가기도 하고 다시 수, 못에 들어가서 수양하기도 하면서 진퇴를 잘해야 되는 거고, 요게 비룡은 자기 뜻을 마음껏 펼치는 거죠. 그래서 상구는 과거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 되는 거고, 과거에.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각자 효를 하면서 하, 하겠지만도 큰 틀은 그렇다는 겁니다. 큰 틀은. 큰 틀은. 그러니까 이 네 괘에서, 네 괘에서는 자기 자신이 공부, 사, 사, 사람 말하면 공부인데 공부로서 자기 자신을 완전히 점검해 가는 거고, 외괘에 가서는 그걸 갖다가 삶 속에 실천하는 거예요. 완전히 드러내가서 실천하는 거. 그런데 상황은 끊임없이 앞으로 변해가지만 또 큰 틀은 이런 걸 두고 앞으로 해나가면 읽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다시 정리하더라고, 지금 현재는 다 하지 않고 우선 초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초구는, 이 초라는 것은 시작의 뜻이 시작. 시작. 초구는. 시작은. 그러니까 어떤 상태에서 무엇을 시작하는 구. 구라는 것은 양묘로 맞지. 이 구, 구는, 구는 양묘예요, 양묘. 구는 양묘인데, 이게 양묘가 되는 이유는 그 하도에서 오를 중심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인데, 이거는 생수고 이건 성수예요. 생수 중에 일, 삼, 오는 이거 합하면 구가 돼요. 그러니까 생수는 무한한 변화를 갖고 있는 거예요. 성수는 변화를 못하는 거죠. 이루어지니까. 그러니까 생수 갖고 무한한 변화 일, 삼으로 합하면 구가 되니까 이거는 양수는 구를 갖고 상기하는 거죠. 그래서 초구는, 초구는 바로 양묘를 말하는 거예요. 양묘. 초구는 잠용인이 무룡이라. 물에 잠겨 있는 용인이 쓰지 말아야 된다. 자, 이 물에, 물에 잠겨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건괘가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강건한 자기 미래에 무한한 변화를 요구할 수 있는 삶을 살더라도 자기가 처하는 제일 처음에서는 뭐냐면 문을 딱딱 공부해야 되는 거죠. 잠용은 물에 잠겨가지고 외부를 차단하고 물속에 딱 용이 물속에서 그 때가 기다리듯이 사람도 바로 폐물하고 물을 딱 담고 물속에 잠겨가지고 딱 공부하는 게 공부야. 잠용은 물에 잠긴 용처럼 공부하는 거죠. 수양의 시간이죠. 그리고 하다가 옆에서 옆구리 쿡 찔러가지고 야, 니 좀 아는 거 좀 펼쳐봐라 펼쳐봐라 그래서 침묵 딱 닦고 그 물용 나가지 말아야 돼. 그때도. 쓰지 말아야 된다는 것은 좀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눈에 좀 이렇게 뭐 열려가지고 보인다 하더라. 그래도 더 참고 기다려요. 더 숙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건의 초구는 잠용무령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수양하면서 공부할 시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공부를 통해서 뭐냐면 건괘의 큰 이치를 자기가 터득하는 거죠. 그 속에는 그 태극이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 그걸 그 뭐, 그, 이, 그, 정이천은 어떻게 해서나 보겠습니다. 전 역전에서는 정이천은 하요 띄우고 위추라. 하요는 초가 됩니다. 구는 양요지 띄우고 성이라. 양수, 양수지 띄우고 성이라. 구는 양수의 성합이라. 그 이유는 일, 삼, 오가 된 거죠.
이 성자가 여기 쓰는 성자, 일성자고 무궁한 성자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
어떤 성자요?
여기 보면은 양수지.
이건 일성자고 이거는 이뤄가지고 그런 명이기 때문에 그래, 어떤 거 이루어가지고 결과가 완전히 풍성해질 때 쓰는 겁니다.
그를
이건 이룬다는 게 보편적인 거고, 이건 결과가 완전히 그릇 속에 물건을 담을 때 완전히 이룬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드러나가지고 이루어진 상태. 양수가 일, 삼, 오로서 완전히 이루어진 상태를 말하는 거죠. 다, 다 담아가지고 그렇게 담듯이. 고로 이명 띄우고 양이라. 그래서 양요라고 이름해서 이는 무형이라. 이 천도가 돌아가고 하는 이 자체의 생명은 이거는 형태가 없어, 실은. 형태가 없어. 그냥 이치적으로 뭔가 지금 이제 가을이고 가을이 바뀌어지고 겨울이 바뀌어지고 하는 이치적으로 분명히 있는데 형태를 드러내지 못해. 그 어떤 기운을. 변해가잖아, 지금 뭔가. 지금 밤이 지금 오고 있고. 그 이치란 것은 무형이야. 존재하긴 하는데 도대체 형태가 없어. 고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가상이 띄우고 현이라. 어떤 상을 빌려서, 가짜, 빌릴 가짜입니다. 빌릴 가짜. 어떤 상을 빌려가지고 그래서 그 뜻을 드러내는 거야. 아, 이게.
그거는, 그거는 위룡 띄우고 위상이라. 용으로, 용으로서 상을 삼은 것이. 이거는 말씀드렸지만 E, A, V, B. A로서 B로 삼다, A로서 B로 여기다. 용으로서 상을 삼은 것이라. 왜? 그거는 무한한 삼라만상 속에 들어가서 작동하는 무한한 변화의 힘과 그걸 갖다가 설명할 게 용이 제일 좋다 하니까 용을 빌려와서 상기한 거죠. 용은 엄청나게 많은 신출귀몰한 동물이니까. 그래서 그 뒤에 나오죠. 설명이 곧바로 용지 띄우고 위물이, 용의 물건됨이, 용이란 물건됨이 영변 띄우고 불측이라. 아주 신령스럽고 변화를 예측할 수 없어. 무한한 변화. 각자 자기 노력하는 막 나타나는 것처럼. 고로 이상 띄우고 건도 띄우고 변화라. 그래서 건도 그것으로서 그 영변불측하는 그것으로서 이 말 서 있잖아. 그것으로서 건도가 변화와 건도가 변하는 것과 양기가 소식하는 것. 양기가 소식하는 파장이 이렇게 양기가 양기가 소식하는 거는 생겨났다 사라지는 것과 성인 띄우고 진퇴, 성인이 나갈 때와 물러날 때를 상에서 그걸 상징했다는 거야. 상자 여기까지 보는 거죠. 그것으로서 건도 변화를 상하고 양기 소식을 상하고 성인 진퇴를 상한 것이라. 초구는, 초구는 재 띄우고 일괴지 띄우고 하여 바로 한 개의 아래에 있어서 위 띄우고 시물지 띄우고 단하니, 단자는 처음 단자, 시작 단자죠. 만물이 시작하는 단서가 돼. 첫 출발점이 된다는 거예요. 단서가 되니. 양기 띄우고 방맹하고, 양기가 방은, 이 방자는 막 바야흐로 지금 뜻이에요. 방은. 방, 지금 막 바야흐로 뜻이에요. 막 맹은 삭이 돋아나고 양기가 막 돋아나는 거죠. 양기가 막 돋아나고 성인 띄우고 측미, 측자는 곁측 가까울 측자고 미는 미천할 미자요. 성인이 미천할 때야. 아무리 성인이라도 태어나고 역경이 있거든요. 어릴 때가. 그럴 때는 좀 미천할 때야. 사람이 미천할 때가 수양할 때예요. 그러니까 맹자는 강조하죠. 하늘이 그 사람을 쓸 때는 일부러 고생시키고 시련을 준다는 것처럼.
미천할 때를 겪으면서 사람은 의식 깨면서 공부가 되는 거죠. 그 성인이 미천할 때이니 약 띄우고 용지 띄우고 잠, 잠음하여 마치 용이 용이 물속에 잠겨 수면이 같아요. 즉 세상에 딱 끊어버리고 자기 속에 앉아서 공부할 때야. 딱 문을 폐문하고 앉아 공부할 때 공부와 같아, 같을 약자. 이게 이제 공부할 때죠. 미가 띄우고 자영이라. 아직은 스스로 서서는 안 돼. 조금만 안다 해가지고 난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안 돼. 당 띄우고 회양이, 회양이 띄우고 사시라. 금음매 얻을 회자죠. 마땅히, 마땅히 스물네 금음에 어둠 속에서 길러야 돼. 남몰래 숨어서 자기를 길러가지고, 즉 수양을 해서 사자는 기다릴 사자죠. 때를 기다려야 돼요. 그 초구의 시간을 잘 활용해야만이 비천할 때 뜻을 펼 수 있는 시간이 넓어져요. 초구를 활용하지 못하면 사람은 때가 와도 쓸 수가 없어요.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려울 때 공부를 해가 좋을 때 써야 되는데, 어려울 때 공부를 안 하면 때가 왔을 때 쓸 저축에는 공부가 없어 못 써요. 그 다음 추자 본의. 추자 본의는 초구자는 괴하 띄우고 양효지 띄우고 명이라. 괴 아래에 있는 양효의 이름이라. 범 띄우고 획계자는 무릇, 보통, 범, 보통 무릇. 괴를 그은 것은, 괴를 그은 것은 자이 띄우, 자아 띄우고 이상이라. 아래로 붙어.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거라. 고로 이 띄우고 하요 띄우고 위초라. 역시 이의 위비죠. 하요로서 초를 삼은 것이라. 양수는, 양수는 구 띄우고 위로요, 실 띄우고 위손이. 지난번에 계사전하고 설계전을 많이 배웠었을 겁니다. 예. 구는 변하고, 세 번째 구는 변하고 실은 불변이죠. 지난번 점칠, 점칠 때 봤죠. 보니 노변이 띄우고 소 띄우고 불변이다. 그러니까 노양은 변하고 소양은 불변한 거죠. 소는 소양 말이죠. 고로, 그러므로 위 띄우고 양요 띄우고 위구라. 그래서 양요는 구를 중시하는 거야. 변화를 중시한다는 거야.
잠용무령은 이 초구에서 나오는 잠용무령이라는 것은 주공 띄우고 소계지 띄우고 산이, 역시 주자 이것 때문에 주공으로 단정하는 거예요. 후세 사람들이. 주공이 맨마이 그리라. 아까는 문왕이 괴사를 맺고 이거는 단사는 주공이, 효사는 주공이 맺다는 게 이렇게 주자의 말로 해서 거의 확정적으로 사람들이 통용되는 거죠. 이단 띄우고 일요지 띄우고 기룡이니 한효의 기룡을 결단한 것이야. 단정한 것이니 소위 띄우고 효사자라. 이른바 효사라는 것이다. 효사라는 것이다. 잠은 감추는 것이야. 잠은 감춰져. 속으로 감추고 있는 거고, 용은 약물이라. 무한한 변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병원은. 초양 띄우고 제하여, 초양이 초구가 제 아래에 있어서 미가 띄우고 시용이라. 베풀시 펼시입니다. 펼쳐 쓰면 안 돼. 아직은 펼쳐 쓰면 안 돼, 자기가. 이때는 공부할 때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공이 약한 사람은 조금 뭐 알면은 드러내가지고 자꾸 자기를 표현하려고 그러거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완전히 한시에 열릴 때까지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숙성될 때까지. 고로 기상 띄우고 위 띄우고 잠용이요. 그래서 그 상이 잠용이야. 물에 잠긴 용이야. 공부할 때라는 거죠. 딱 자기 공부할 때요. 기점 띄우고 왈 띄우고 무령이라. 그래서 정계에 딱 나오면 이거는 아직 사용하면 안 돼. 밖에 나가 설치면 안 돼. 그 말하는 거죠. 범 띄우고 우건이 띄우고 차요 띄우고 변자는 보통 무릇 건괘를 만나고 그리고 차요가 변한 것은 이효가 변한 것이요. 변한 것. 다시 말해서 시초점을 쳐가지고 이 초요가 변해진 거. 변해진 것은 변해가지고 온 거죠. 그러니까 건괘, 건괘 차요로 변해가지고 온 거예요. 지금 변효가 돼서. 당관 띄우고 차상이 띄우고 완 띄우고 기점이라. 마땅히 이 상을 관찰해야 돼. 점을 쳐서 건괘 초요가 그 점사로 나왔다면 이때는 뭐냐면은 어떤 일이 있든지 나가지 말고 혼자 조용히 앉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완기점은 그 점을 아주 완상해야 돼. 깊숙이 자기 걸 만들어야 되니까. 완자는 가지고 놀 완자니까 그 점괘를 자기 걸 만들어야 돼. 가만히 두고 옆에서 아무리 나오라 나오라 안 나오고 혼자 조용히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여 띄우고 방찬이라. 나머지 효들도 이와 같아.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 이렇게 끝내겠습니다.